오늘은 예쁜 미니 액자를 만들어 볼게요. 액자는 네 개로 조립을 해서 액자 틀을 만들었고요. 튤립꽃 종이 한 장과 꽃잎 한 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사용된 종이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칠 점 오 센티미터로 저는 준비를 했어요. 칠 점 오 센티미터로 네 장을 조립을 해서 액자를 만들 거고요. 꽃잎 종이 한 장, 잎, 잎사귀 종이 한 장, 두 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액자 틀을 만들 텐데요. 액자는 삼각으로 한번 접으시고요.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반만 끝이 뾰족하게 반을 접으신 다음에 뒤집으셔서 중심선을 향해서 반을 다시 접어주시고 위에 나온 삼각 부분을 그림처럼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이 삼각이 있는 부분으로 다시 반을 접으세요. 접으시면 한쪽은 똑같은 색깔이 나오고 한쪽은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나옵니다. 이렇게 준비해서 네 개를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장을 준비하세요. 네 장을 준비하셨으면 이렇게 사이가 벌어진 부분을 오공본드 칠을 해서 붙여줍니다. 뜨지 않게끔 붙여주시고요. 완전히 붙여주신 다음에 네 개를 조립을 해주시면 되는데 모서리에 여기 삼각 부분이 있어요. 모서리에 삼각 부분으로 모서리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주실 때 빠지니까 끝부분에다가 오공본드를 살짝만 살짝만 발라서 모서리에 끼워주시면 돼요. 끝까지 이렇게 꼭꼭꼭 휘어주시고 마지막은 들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큰 종이로 똑같이 접으셔도 됩니다. 사이즈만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액자틀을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더 크게 만들고 싶은 분은 사이즈만 키우시면 됩니다. 액자틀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꽃나래 색종이를 이용해서 튤립꽃을 먼저 접어볼게요. 튤립꽃 접는 방법은 삼각으로 한번 접으시고요. 반대쪽도 펼쳐서 삼각으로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사각으로 한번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사각으로 접어서 접기선을 다 내어주셨으면 반을 접어서 펼쳐서 눌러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펼쳐서 눌러 접어주시면 삼각주머니 접기부터 시작합니다. 삼각주머니 접기부터 중심을 향해서 터진 쪽이 뾰족해지도록 올려줍니다. 중심을 향해서 터진 쪽이 뾰족해지도록 이렇게 올려주고요. 반대로 뒤집으셔서 똑같이 중심을 향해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한 장을 넘기시고요. 뒷장은 한 장을 보내셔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면이 나오게 한 다음에 위에가 뾰족해지면서 중심선을 조금 넘으면서 삼 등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삼 등분을 해준 다음에 요 사이로 넣어주세요. 사이를 벌려서 사이로 넣어주시고 뒷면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중심선보다 조금 넘어가세요. 중심선보다 조금 넘어가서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시면 삼 등분이 돼요. 삼 등분이 하신 다음에 펼쳐서 입구를 벌려서 요 사이로 반대쪽을 집어넣어 주세요. 넣어주시고요. 밑에 나온 요 삼각 부분을 접기선을 내어줍니다. 큰 종이는 바람만 쑥 불면 잘 불러지는데 작은 거는 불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신 다음에 펼치면서 입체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입체를 만들어주면 튤립꽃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 위에 꽃잎을 바나나 껍질 벗기듯이 하나씩 벗겨냅니다. 손으로 벗기셔도 되고 이렇게 살짝 종이가 찢어지지 않게끔 예쁘게 잘 벗겨보세요.
튤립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잎을 접어볼게요. 잎은 삼각으로 반을 접으시고요. 펼쳐서 아이스크림 마주보게 접으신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선을 향해서 아이스크림 한 번 더 해줍니다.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셨으면 또 이쪽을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번 더 합니다. 반대쪽을 끝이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요 뾰족한 부분이 조금 더 길게 올라가도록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반을 접으신 다음에 또 요 중심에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접으시면서 속에 들어있는 길쭉한 잎사귀를 살짝 앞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시면서 접기선을 꼭꼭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서 여기 잎사귀는 살짝 굴려줍니다. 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끝부분에 본드칠을 살짝 해서 튤립꽃 속으로 쏙 꼽아주시면 돼요. 목이 많이 잠겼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끝에다 해서 여기다가 쏙 꼽아주시면 튤립꽃이 완성이 되었어요. 완성된 꽃을 액자에다가 프레임에다 꼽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깊숙이 넣어주시면 예쁜 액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뒤에다 고리 같은 거 이렇게 붙이셔서 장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틀에 꼽았을 때 빠지거나 이런 게 염려되시는 분들은 끝부분에 살짝 본드칠을 해서 꼽아주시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쏙 꼽아주시고요. 뒷면에다가 리본 같은 거, 구슬끈 같은 거 이용하셔서 글루를 살짝만 바르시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